먼저 번에는 밑에 구녕이 있었는데, 요 밑에 있었는데 저 위에 구녕이 엄청 큰 데로 이사 갔네. 예? 벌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. 줌으로 당겨볼까? 어우, 많이 들어가고 있어. 저것도 2017년도에 그 밑에 있었는데 왜 거기 있고, 저쪽에도 지금 이제 사다리 있는 데는 한참 더 가야 되는데, 음? 저쪽에 저기 있구나. 벌 수요가 많아요. 분봉이 아니기를, 뭐 분봉이라도 뭐 꿀이 뭐 많고 뭐 하면 되는데, 저거는 개미떼가 흘러가지 않아 가지고 다행인데. 아, 동영상 짤막짤막하게 해야겠어. 어제 너무 길어가지고 10개를 한꺼번에 보내다가 피 봤네. 에? 어디서 또 피 본 거야? 에이 참나. 사방에 가시투성이네요 뭐. 에? 오케이, 여기까지.